물밀듯 밀려오는 K-팝 열풍 속에서 BTS와 블랙핑크의 이름은 단연코 전 세계적으로 익히 알려져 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 두 거물급 그룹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인물이 대한민국에 존재한다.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계 혁명가 임영웅이다. 그가 누군지 아직 모른다고? 그렇다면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에 눈을 떼지 말자. 왜냐하면 이 남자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기 때문이다. 1991년에 태어난 임영웅은 2020년 미스터트롯 우승을 통해 화려하게 이름을 알렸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K-팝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하던 대중에게 그는 새로운 충격을 안겼다. 아이돌이 아닌데, 댄스를 추지도 않는데, 해외 진출도 하지 않았는데 그는 단숨에 한국 대중의 중심에 섰다. 아니, 중심을 넘어서 아예 판을 뒤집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2024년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한 소식이 있었다. 임영웅의 콘서트 영화 I'm Hero The Stadium이 BTS의 Love Yourself in Seoul을 제치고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 수익을 기록한 콘서트 영화가 되었다는 소식이었다. 약 10억 원에 가까운 수익을 거두며 무려 34만 3,334명의 관객을 동원한 이 작품은 단순한 영화가 아니라 신드롬 그 자체였다. 그는 이제 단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문화의 핵심 인물이 되었다. 그의 실력은 말할 것도 없지만 더욱 놀라운 점은 그를 둘러싼 팬덤이다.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는 아이돌 팬덤과는 전혀 다른 양상을 보인다. 주요 구성원은 40대에서 70대까지의 중장년층으로 이들은 아이돌 팬들 못지않은 열정과 체계성을 자랑한다. 콘서트 티켓이 오픈되자마자 1분도 채 되지 않아 370만 명이 몰려들어 예매를 시도했다. 온라인에서는 엄마 미안해, 티켓 못 샀어라는 말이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 오를 정도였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 팬덤의 위력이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축제이며 예술이며 헌정이다. 2024년 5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는 무려 10만 명 이상이 참석하여 기록을 경신했고, 이 공연은 영화화되어 다시 한번 신화를 썼다.
이는 단지 티켓을 많이 팔았다는 차원이 아니라 대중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다는 증거다. 게다가 2024년 갤럽 코리아가 발표한 올해의 인기 가수 조사에서도 임영웅은 10.3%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1위를 차지했다. 2위는 국민 여동생 아이유, 그리고 3위는 K-팝의 상징 BTS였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대한민국의 음악 지형도가 임영웅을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다는 신호탄이다. 이러한 인기를 뒷받침하는 것은 다름 아닌 그의 음악성이다. 트로트는 오랜 시간 동안 올드하다는 인식으로 젊은 세대에게 외면받았지만 임영웅은 이를 완전히 뒤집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편곡, 그리고 자신만의 감성적 보컬을 더해 그는 새로운 장르를 탄생시켰다. 트로트를 힙하게 만든 최초의 인물이라는 말도 전혀 과장이 아니다. 그는 단지 노래만 부르지 않는다. 그의 노래에는 이야기가 있다. Trust in Me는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처음으로 발표한 곡으로 BLACKPINK의 How You Like That을 제치고 모든 음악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다. 이 곡을 시작으로 임영웅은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포크, 심지어 락, 발라드까지 소화하며 스펙트럼을 넓혀갔다. 그는 트로트 가수라는 틀에 갇히지 않는다. 그는 장르를 정복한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사람이 있다. 그의 팬들은 단지 노래가 좋아서가 아니다. 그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의 인간성 때문이다. 정중한 태도, 진심 어린 눈빛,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에게 무한한 감사함을 전하는 그의 진정성이 중장년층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나이가 들어도 팬심은 늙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한 이들이 바로 영웅시대이다. 팬들의 충성도는 상상을 초월한다. 한 71세의 여성 팬은 자신의 방 하나를 임영웅을 위한 공간으로 꾸몄고 매일 그의 노래를 스트리밍하며 순위 상승을 돕고 있다. 이들은 단지 좋아한다가 아니라 헌신한다. 자식보다 임영웅을 더 자주 본다는 이야기도 우스갯소리가 아니다. 팬미팅이든 방송 출연이든 작은 소식 하나에도 움직이는 그들의 열정은 K-팝 역사상 유례없는 광경이다. 이러한 임영웅의 등장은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 이야기가 아니다. 이는 한국 음악 시장의 지각 변동을 의미한다.
K-팝의 글로벌화, 댄스 중심의 음악 소비에서 벗어나 감성과 진정성이 중심이 되는 흐름으로 재편되고 있다는 것이다. 그 흐름의 중심에 임영웅이 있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하나의 현상이며 하나의 세대이며 하나의 신념이다. 젊은 세대는 아이돌에 열광하지만 중장년층은 임영웅을 통해 다시 삶의 활력을 얻는다. 그가 출연한 방송은 시청률을 끌어올리고 그의 등장만으로도 지역 경제가 들썩인다. 팬들이 콘서트를 보기 위해 지방에서 상경하고 공연장 인근 숙박업소가 만실이 되는 현상은 K-팝 아이돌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풍경이다. 게다가 그는 광고계에서도 블루칩이다. 자동차, 생활용품, 금융까지 그가 등장한 CF는 모두 화제를 몰고 다닌다. 브랜드 평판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수익 구조도 단단하다. 그는 아이돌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대한민국 연예 산업의 핵심 인물로 자리 잡았다. 임영웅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이제 장르를 초월한 국민적 상징이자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나이, 성별, 계층을 가리지 않고 모두의 마음을 울린다. 젊은 세대는 물론이고 특히 중장년층과 노년층에게는 마치 가족 같은 존재로 느껴진다. 이처럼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가 아닌 대중과 삶을 함께 나누는 하나의 존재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BTS와 블랙핑크와 비교하면 그의 해외 인지도는 상대적으로 낮다고 볼 수 있다. 그러나 국내에서의 영향력에 있어서는 그 누구와도 비교 불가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다. 그는 K-팝 아이돌들이 채우지 못한 혹은 그들에게 닿기 어려운 감성의 영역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다. 특히 어르신들의 마음 한복판을 정조준한 그는 그들에게 웃음과 눈물, 위로와 감동을 동시에 전하는 유일한 아티스트다. 어쩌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국민 가수의 조건이 아닐까? 임영웅의 특별함은 단지 음악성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물론 그는 노래를 잘 부른다. 탁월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이미 수많은 무대와 음원을 통해 입증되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바로 공감이다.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지친 일상 속에서 작은 위로가 되어준다. 임영웅의 노래를 듣는 순간 우리는 혼자가 아님을 느낀다. 그가 전달하는 감정은 너무나도 솔직하고 진실되어 마치 오랜 친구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같은 착각마저 든다. 그의 진정성은 무대 밖에서도 이어진다. 방송이나 인터뷰에서 보여주는 겸손한 태도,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사회에 대한 관심과 나눔의 실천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연예인이 아닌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한 성품까지 겸비한 인물로서 임영웅은 많은 이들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다. 그는 세대 간의 간극을 좁히는 가교 역할도 하고 있다. 부모와 자녀가 함께 그의 무대를 보며 공감하고 할머니와 손녀가 같은 노래를 흥얼거리는 모습은 이전에는 보기 어려운 풍경이었다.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는 그 자체로 세대 통합의 상징이 된 것이다. 트로트를 다시 젊은 세대의 무대로 끌어올리고 트렌디한 음악성과 감성을 접목해 장르의 경계를 허문 그의 행보는 한국 대중가요사에 큰 이정표를 세웠다. 임영웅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그것은 누군가에게는 추억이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위안이며 어떤 이에게는 다시 살아갈 힘이 된다. 그의 노래 한 곡 한 곡에는 이야기가 있고 진심이 녹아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의 음악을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간다. 그는 관객의 삶을 위로하고 때론 함께 울며 때론 웃으며 무대 위에서 그들의 마음과 호흡을 나눈다. 바로 이 점이 그를 영웅으로 만든 이유다. 그의 존재는 팬덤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 되었다. 영웅시대라는 이름으로 뭉친 팬들은 단순히 스타를 응원하는 것을 넘어 함께 봉사하고 함께 나누며 임영웅이 추구하는 가치들을 삶 속에서 실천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팬과 스타의 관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형태의 감동적 연대다. 임영웅은 자신의 영향력을 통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고 있으며 이는 그의 진정성과 맞닿아 있다. 그의 노래에는 그리움이 있고 사랑이 있으며 인생이 담겨 있다.
이제 나만 믿어요, 사랑은 늘 도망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등 수많은 히트곡들은 그 자체로 하나의 서사이자 감동의 메시지다. 그는 노래를 통해 우리 각자의 이야기를 대변하고 잊고 있었던 감정을 끄집어낸다. 그리하여 우리는 임영웅의 음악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는다. 임영웅의 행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는 지금도 무대 위에서 그리고 음원과 방송을 통해 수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감동을 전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하루의 끝에서 위로가 되고 때로는 삶의 한가운데서 용기가 된다. 그리고 그러한 힘은 단지 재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진정성과 사람을 향한 마음에서 비롯된다. 그의 이름은 단순한 예명이 아니다. 임영웅, 그 이름은 이제 우리 사회에서 진짜 영웅을 뜻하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 그는 누군가에게는 아들이고 누군가에게는 친구이며 또 누군가에게는 삶을 바꾼 존재다. 그렇게 임영웅은 오늘도 무대 위에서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또 하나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다. 우리는 그를 통해 음악이란 무엇인가를 다시금 생각하게 된다. 음악은 단지 듣는 것이 아닌 함께 느끼고 함께 살아가는 것임을 임영웅은 매순간 보여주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의 노래를 기다릴 것이고 그의 무대를 사랑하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그 누구보다 따뜻하고 진실된 진짜 영웅이기 때문이다. 감사합니다.